<laughs> 아니 바본가 어깨를 꽉 꼬면 바보니 딱 펴 언니. <laughs> 똑바로 펴 들고 오지. 아유 진짜, 아, 여러 가지 손길이 가네 진짜. 아이고 진짜. 예. 그 혹시 우리 그래도 맨날 저기 일만 하시느라고 가게 계시면 <laughs> 힘도 없으니 나는 힘이 한 개도 없어. 예. 예. 혹시 우리 사장님이 좋아하신 노래 내가 예, 해드릴게. 혹시 좋아하신 노래 있으세요? 같이 오신 우리 언니들이랑 같이. <laughs> 나 키 작아요. 예, 백오십오 점 구. 예, 내가 엊그저께 건강검진하고 재니까 백오십오 점 구 나오더라고. 예, 백사십구. <laughs> 예. 골목길 지나 길모퉁이 돌아서면 내가 찾던 그 노래방 공간하라 리듬에 맞춰 신나게 춤추던 노래방.